아침 일곱 시 오 분 오늘도 자전거를 끌고 너를 만나러 간다. 힘차게 배달.
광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우!
어, 어, 지금 영환 오빠가 오지 않고 있는데요. 영환 오빠는 어디 계실까요? 어, 어딨지? <laughs>
오빠 어딨어?
어, 미안. 나 늦었지.
또 늦었어요.
뭐, 뭐 하는 거야?
오늘 우리 광주 요양원에 가기로 했잖아요.
응, 이거 뭐 카메라?
어, 네, 저희는
아, 얘, 얘가 찍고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저희가 맛있는 여행팀 정영환이라고 합니다. 항상 지각대장이에요.
아, <laughs> 와,
뭐야 이 어색한 거. <laughs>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장수사진 찍으러 출발! 뿅! 오, 오, 어, 너무, 너무 멀리 왔어.
아, 너무 더워요.
아, 여기 이렇게 자연과 함께 있으니까 할머니들과 정말 잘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지금 요양원에 도착했고요. 예, 장수사진 찍으러 할머니들 만나시러 가보시죠. 출발!
고!
여러분들 혹시 장수사진이라고 아시나요?
장수사진은 영정사진의 다른 말인데요.
장수사진이라면 어, 나는 독거노인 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장수사진을 찍어드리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어, 보통 영정사진이라고 하면 많은 어르신들께서 눈살을 찌푸리시는데요. 어, 영정사진을 찍었을 경우에 어, 그 사진을 찍을 때 더 오래 사신다는 그런 얘기들이 전해오고 있어서 저희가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장수사진 이런 것들을 많이 아시고 저희가 이 봉사하는 이 활동 여러분들도 많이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괜히 했나?
감사합니다.
나 말 못하는 것 같아.
저 자료 이것도.
으쌰 언덕길 조금 더 힘을 내 두 손 벌려 바람을 맞을까. 오늘따라 날씨도 좋아. 지나가는 아주머니 조심하세요. 제가 조금 급하답니다. 늦었어요.
돌아가실 때 쓰려고 안 찍으려고 자기.
저기 다리 건너서
얼른 조금 조금만
저리 가서 해주셔.
진짜 조금 조금. 아, 예뻐, 예쁘세요.
공원을 가로지르면 저 멀리 다가온 노란 내 자전거, 웬일인지 나는 네가 좋아.
<laughs> 진짜 예쁘세요.
잠이 덜 깬 모습도 좋아. 앞서가는 뒷모습이 사랑스러워. 때론 나의 마음을
네, 오늘 할머니들 이렇게 할아버지들 장수사진 오늘 찍었는데요.
전해보.
어, 어떠셨어요?
아, 좋죠. 왜냐면 어르신들 맡겨놓고 보호자들이 안 오신 분도 계시고 또 연세가 되면 시간이 못돼서 못 찍고 돌아가신 분도 계시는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찍어준다는 게 좋은 일이에요.
네. 네. 아, 네. 음. 여기서 이런 활동들을 하시는 거 여러 번 보셨어요?
아니, 이제 다른 활동은 이게 아니고 뭐 발마사지라든가 뭐 스포츠,
네. 음.
이미요, 어, 스포츠, 그렇죠.
음, 스포츠, 음.
그 다음에 공연단들 즐겁게 해주는 그런 일들에 있었지만 영정사진 이렇게 포토 정도는 처음이거든요.
네. 저희가 이렇게 활동을 하는 거 그런 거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요, 학생들이 하는 거 너무 좋죠.
네. 네. 아, 저희도 이렇게 어, 전문적인 그건 아니라 저희도 이렇게 전문적으로 이렇게 사진을 찍고 이렇게 포토샵을 하고 이런 게 아닌데 어, 그런 데 있어서 되게 좋게 봐주시니까 저희도 정말 감사하고요.
음,
어, 오늘 이렇게 장수사진 찍었는데 오늘 도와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예,
아, 저희도 감사하게
네.
예, 고맙고 수고하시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너무 좋은 일 하셔요.
그리고 독거노인들 혼자 계신 분들
음.
네.
또 영정사진 뭐 없으신 분도 많이 의외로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렇게 좋은 발상해서 좋은 봉사활동으로 이렇게 하신다니까 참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정말 감사, 감사 많았습니다.
예,
그래,
네.
예, 네.
좋은 일 많이 하세요.
물 마시는 모습도 좋아. 처음 내게 길을 묻던 그 순간부터 매일매일 함께 달리는 아침 산책.
재밌다.
<laughs>